내가 점을 봤는데 나는 3년 뒤에 죽고 너는 집을 나갈 거야 라고 하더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집으로 이사 오게 되고 아빠가 돌아가신 게 딱 그 말 하시고부터 3년쯤 되었을 때였어요.
근데 그건 있어. 그거 얘기해줄게. 집에 들어오기를 강력하게 막는 거 보면은 집주인일 수도 있어.
원래는 본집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집으로 이사하게 됐어요. 그 집에 산 지 얼마 안 되고 저는 사정이 있어서 집을 나와 따로 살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얼마 안 있다가 아빠가 낚시를 가셨다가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빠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랑 동생들만 그 집에서 살게 됐는데 막내 동생이랑 바로 그 위에 동생이 한 7살 정도였는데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옷을 훌떡 다 벗고 알몸으로 뛰어다니고 말투가 약간 할머니같이 말하기도 하고 별로 웃기지도 않은 일에 너무 소름 끼치게 억지 웃음을 막 하하하하 웃으면서 내는 거예요. 또 제가 쓰던 방 구석에 소변을 싸놓거나 대변을 싸놓고 그래서 가족들이 그 동생들을 엄청 혼냈었거든요. 그리고 이 집에 이사 오기 전에 아빠가 생전 무당을 믿거나 점 같은 걸 안 보시던 분인데 어느 날 집 전화로 전화 오셔서 제 생년월일을 물으시더니 그날 저녁에 술을 드시고 들어오셔서 내가 점을 봤는데 나는 3년 뒤에 죽고 너는 집을 나갈 거야 라고 하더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집으로 이사 오게 되고 아빠가 돌아가신 게 딱 그 말 하시고부터 3년쯤 되었을 때였어요. 그 이후로 그 집에서 다시 본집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그 집으로 이사간 뒤로 이상한 일들을 되게 많이 겪었어서 혹시나 그 집에 문제가 많은 건지 궁금해서 제보하게 됐고요.
장비를 설치해 볼 건데, 아, 그나저나 어떡하냐 진짜? 전파가 안 터져서? 들어가 봐야 되는데? 신기하지 않아? 여기를 기준선으로 이쪽 안까지는 이제 아예 전파가 안 터져. 이게 뭐야? 복도 쪽 좌우 반전이라서 지금 이쪽이 있는 거야. 이쪽 왼쪽 그림 그려져 있던데.
안녕. 나야 나 꼼수대마. 맞아, 윤시원이야. Hello? 없어졌네. 좌우 반전이에요, 좌우 반전. 없어졌어요. 또 옆으로 왔다. 어라, 씨, 이 새끼 왜 이쪽으로 왔지? 나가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언제부터 여기 있었죠? 일단 형한테 잠깐만요. 여기에서 이걸 계속 보고 있고, 부적. 남잔데, 일단 여기까지 어떻게든 쑤시고 들어가긴 했는데, 남잔데 저 그림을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여기 앞을 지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숨었어. 근데 이게 이 집에 못 들어오게 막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마치 집주인처럼 전파 나가는 거 보면 알겠지만은 뭐 내 느낌이야. 피셜 윤피셜. 내가 이제 저쪽으로 들어갈 거야. 이쪽은 끝났으니까. 아마 저쪽 코너 쪽에 장담하는데 뭔가 있어. 분명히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공을 한번 만져줄 수 있나요? 대화를 원하시면 공 한번 만져주세요.
데려와 줄 수 있나요? 공을 만져주거나? 거기서 뭐 하시는 거죠? 일단 말씀드릴게요. 여기 집이 일단 이사 오기 전에 혹시 여기서 집 지었을 때 아이들 방에는 뭐 모르겠어요. 이 아이들 방에는 뭐 구렁이 터다 뭐다 어떻다 무슨 터다 이런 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음기라고 해야 되나? 내가 음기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은 전자기장을 제가 사용은 안 했어요. 왜냐면 전파가 자꾸 터져가지고. 근데 저기 그 부적 라인 쪽, 부적 3장 붙인 쪽하고 그 밑에 아이 그림 그려져 있는 쪽에 그쪽에만 전자기장이 머물러 있어요. 복도 쪽으로 가장 음침하고, 네, 저쪽 뒷골목 쪽 음침하고, 그 다음에 저 문 뒤에, 아, 저거는 올 때부터도 문 열어보고 싶지도 않았고, 저쪽 들어갔을 때 저기 뒤에 건물 보는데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저기는 그냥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개 많이 잡거나 아니면은 소 많이 잡고 돼지 많이 잡는데 벌점 맞았다고 그러지, 무당들은. 근데 이제 동물들이 많이 죽은 곳은 되게 더러워. 병 걸릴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좀 되게 강해. 스물스물. 그래서 저기 그냥 닫아놓은 거고, 나쁜 기운이 못 나가고 좋은 기운도 못 들어오고, 그러니까 고여서 썩는다. 썩은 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무가 저렇게 바로 있으면 안 돼. 이거는 옛날 말에 나무가 바로 옆에서 지붕 위로 솟으면 안 좋다 그랬거든? 그러면 나쁜 기운이 집 안으로 타고 들어온다고? 저 나무 봐, 지금 바로 옆에 붙었는데 지금 쭉 뻗었잖아, 지붕 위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지붕하고 수평을 이룬단 말이야. 근데 얘는 봐봐, 저기 하늘까지 솟았지. 어? 그리고 얘가 바로 뒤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뿌리가 집 안까지 들어간다고. 그러면 얘는 나무 뿌리 위에 있는 집이야.
아니, 나는 그냥 풍수지리 얘기해 준 거예요, 형아들. 옛말에 그런 말이 있다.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잡지식을 알려준 거예요, 형아들. 제가 잘나서 얘기한 게 아니라. 사실상 이거는요, 위험한 손님이거든요. 근데 제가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서 위험한 손님을 하긴 좀 그렇고, 그렇다고 내가 살았던 옛날 집을 흉가 체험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건 있어. 그거 얘기해줄게. 집에 들어오기를 강력하게 막는 거 보면은 집주인일 수도 있어.